네, 안녕하세요. Visual Studio 2019 버전 설치를 하겠습니다. 네, 먼저 인터넷 브라우저를 열어주시고요. 여기서 Visual Studio 2019 이렇게 검색을 하시면은 Visual Studio 홈페이지로 가세요. 가시고 여기 다운로드에서 우리는 커뮤니티 버전을 받을 거예요. 요거를 누르시고 조금 기다리시면은 여기 하단에 다운로드가 완료가 됐을 거고요. 얘를 설치를 이렇게 하시면 됩니다. 계속 눌러주시고 조금 기다리시면은 설치 관리자가 실행이 될 거예요. 네, 설치 관리자가 준비 중이고요. 네, 여기서 저희는 지금 이제 C 언어를 배우는 거니까 여기 C++를 사용한 데스크톱 개발 얘를 선택을 하시고요. 네, 설치를 하겠습니다. 이게 시간이 조금 오래 걸릴 수가 있어요. 네, 처음 이제 실행하고 있고, 네, 이런 거 좀 꺼도 되니까 네, 끄고요. 네, VS Code 처음에 실행을 했고요. 아마 이제 로그인 하라고 창이 뜰 수도 있어요. 저는 이제 로그인 하지 않고 그냥 시작하면 이런 상태가 되고요. 네, 요거는 아까 테스트 중에 만든 건데 일단 제거를 하고, 여기서 이제 프로젝트 만드는 거 한번 해볼게요. 새 프로젝트는 요거 누르시고요. 여기서 Windows 데스크톱 마법사라고 있습니다. 얘를 선택하고 다음, 프로젝트명 지정해 주시고, 만들기 하면은 저희 이제 C 언어 처음에 하는 거기 때문에 콘솔 애플리케이션 하고 빈 프로젝트 요거만 선택하시고 확인 누르시면 돼요. 이렇게 하고 프로젝트가 좀 만들어지면은 지금 저는 여기 지금 로그인이 되어 있는 상태인데, 로그인이 로고 어떻게 있나?
예, 로그아웃 일단 한번 해볼게요. 로그아웃 하면은 이제 로그인하라고 돼 있죠? 예, 로그인을 눌러서 예, 그 사용하는 계정이 있으면 이제 여기서 로그인 하시면 되고, 안 되시면 여기 그 만드는 게 어렵지 않으니까 여기 계정 이걸로 해서 만드시면 돼요. 예, 새 전자메일 주소 받기 뭐 이런 식으로 해서 예, 만드시면 되고, 예, 어렵지 않습니다. 그냥 한번 해보세요. 예, 해서 로그인을 하셔야지 이게 무료로 계속 쓸 수 있는 거고요. 예, 로그인을 하셔야지 예, 그 무료로 계속 쓰실 수가 있는 거예요. 예, 프로젝트는 이제 이렇게 설정이 됐고, 예, 소스 파일에서 이제 우리가 이제 작성을 해야 되니까, 네, 소스 파일 여기 이제 CPP인데 이게 C++는 CPP고 C 언어는 여기가 C예요. 예, 확장자가 .c 요걸로 하고 만드시는데, 가급적이면은 한글 파일명은 별로 안 좋거든요. 예, 뭐 이런 식으로 영어 파일명으로 해서 작성하시면 되고, 여기서 이제 예, 코드를 치시면 되는데, 예, 먼저 글꼴을 조금 바꿀게요. 이렇게 도구 옵션에 가서 환경 설정 쪽에 보시면 이제 글꼴 및 색이라고 있어요. 조금 느리네요. 네, 여기 가시면은 이게 아마 처음에 이제 돋움체나 뭐 이제 그렇게 돼 있을 건데, 여기 이제 콘솔라스, 예, 요거 이제 그 윈도우에 이제 기본으로 설정되어 있는 예, 코딩용 폰트이기 때문에 요거를 쓰시는 게 좋고요. 글씨 크기 적당히 맞춰서 예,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예, 수고하셨습니다.